현재 본 토지인데요. 어, 다른 데는 다 토목이 돼서 집을 지었어요. 근데 어, 이 본 토지는 단지, 작은 단지 안에 두 번째 있는 토지인데 평평해요. 아주 평평하고 두릅이 되게 많아요. 그리고 길가에 상수도 이렇게 묻혀 있으니까 땡기시는 거는 식은 죽 먹기겠죠. 그리고 이게 임야라고 할 수 없어요. 약간 흙을 좀 부어놔, 부어놔서 그런지 평평한 느낌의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집을 지으시면 굉장히 멋진 집이 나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어우, 두릅 봐요. 두릅 엄청 많습니다. 아예 두릅을 심으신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두릅이 많아요. 여기도 깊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땅하고 붙어있는 땅이 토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그냥 편안하게 토목을 해서 내 주택을 지을 수 있을 듯 한 토지를 소개합니다. 감사합니다.